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 그 영화 제작비 거품에 대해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제작비 거품은 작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영화 지금 최근에 극장에 하고 있는 영화 반도가요, 해외 백팔십오 개국에 선판매됐는데 이 영화 제작비가 지금 백구십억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익분기점이 이백오십만 명이라고 하고요. 작년에도 이제 제작된 대규모 제작비 들어간 영화를 보면 스윙키즈가 백오십칠억, 디엠씨 더 벙커가 백육십오억, 그리고 마약왕이 백육십억, 말모이가 백십억, 뺑반이 백이십사억, 엄복동, 자전거 왕 뭐 엄복동입니까? 이 비가 이 영화 들어가 가지고 또 쪽박을 차서 그 뒤에 또 뭐 일일 일깡을 했다라는 그 영화인데 백오십억이 들어가서 사백만이 넘어야 되는데 고작 십칠만 명만 봤다고 합니다.
자전차를 타보실 용감한 분.
기생충은 백삼십억이 들어갔는데 지금 천만 명이 넘었죠. 그래서 재미를 봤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래서 도대체 이 많은 제작비가 어디에 들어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제작비에 굉장히 거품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 숫자로 보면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천만 영화가 한국에서 다섯 편이 나왔습니다. 일 년에 천만 넘는 영화 다섯 편은 처음이라 그래요. 극한 직업이 작년에 천육백이십칠만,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천삼백구십삼만, 겨울왕국 투가 천삼백삼십칠만, 알라딘이 천이백오십오만, 기생충이 천구만 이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보통 오백에서 팔백만이면 중박이라고 하는데 영화 엑시트가 사실상 천만이 넘진 않았습니다만은 대박이 나서 구백사십이만, 그 다음에 이제 중박권에 약간 미치지 못한 영화가 봉오동 전투가 사백칠십팔만, 나쁜녀석들 더무비가 사백십칠만, 그리고 작년 말에 개봉해서 올 초까지 넘어왔던 백두산이 해를 넘겨서 팔백이십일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영화의 제작비들이 대부분 백억에서 백오십억 사이로 지금 들어간 영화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국 영화를 보게 되면 과거에 비해서 스케일이 커진 것은 분명히 보이지만은 이 물가 인상 상승률에 비해 영화 제작 비용이 물가 인상률에 따라서 제작 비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천오 년까지만 하더라도 블록버스터가 육십에서 백억이면 블록버스터였는데 지금은 백오십억 정도 넘겨야 블록버스터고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의 투자 비용이 제작비가 들어간 영화는 준 블록버스터라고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한국 영화의 관객은 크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일 년에 영화 보는 사람은 이제 거의 볼 만큼 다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작비는 천정부지로 거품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영화도 지금 한 칠십, 팔십억 들어서 만든 영화도 기본적으로 한 이백만 원 봐야 되고 백억을 넘기게 되면 한 삼사백만 원 봐야 되는 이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기획이 졸속이다 보니까 남 돈을 백억 이상 끌어다가 영화를 만들면서 실제 영화의 질은 이 형편없는 거품 그리고 졸속 이런 것들이 이 처음부터 내재되어 있어서 영화 보는 관객들의 평점이 형편없는 경우가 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군함도가 대표적인 부분이었고, 또 최근에 보면 뭐 봉오동 전투 이런 거 애국심으로 봤다지만 영화의 질이 형편없지요. 그래서 백두산도 사실상 이 씨지 컬러 그래픽 외에 영화 스토리가 황당하기까지 하지요. 그래서 질은 점점 떨어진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천십구 년 작년에 손익분기점을 넘긴 영화는 십칠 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화가 그러면 손익분기점을 넘긴 영화가 적다? 한국 영화가 백이십 편 이상 만들어졌을 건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손익분기점이 나올 수 있느냐. 그래서 대다수의 영화는 투자자의 돈을 잡아먹어 버리고 끝이 나죠. 그런데 중박이 사라지면서 극단적인 양극화 속에서 이제 나머지 영화는 거의 뭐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나 아니면 삼억 미만의 아주 저렴한 영화를 갖다가 만드는 형태가 일반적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영화가 이런 식으로 대박 중심으로 도박판으로 가게 되면서 영화의 배급을 맡은 제작사가 롯데나 씨지가, 씨제이가 다 제작 배급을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한 영화를 일, 이 주 안에 몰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영화의 광, 이 영화 점유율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어벤져스 엔드게임 같은 경우에는 전체 객석 대비 점유율이 팔십오 퍼센트, 겨울왕국은 한국의 전체 영화 중에 이 객석을, 그러니까 상영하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쯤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화들 하나 틀고 나면 나머지 영화는 거의 없는 거죠. 그리고 상영 횟수 비율로도 엔드게임 어벤져스는 팔십 점 구 퍼센트, 겨울왕국은 칠십삼 점 구 퍼센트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일 주간에 거의 승부가 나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영화가 객석을 몰아주면서 한 오십만 명씩 이렇게 넘어갑니다. 처음에 며칠 동안요. 그래서 처음에 일 주가 넘어가는 모양을 보면 아, 이 영화는 성공하겠다 싶으면 이 주, 삼 주 보통 이래 가는데 이 주 안에 영화의 관객 비율은 얼마쯤 나올 건지 거의 결정돼 버리죠. 그 외에 나머지 영화는 그야말로 빈 시간에 짜투리 시간에 하루 종일 트는 것도 아니고 잠깐씩 넣어보다가 한 며칠만 지나면 살아버리는, 사라져버리는 일이 발생을 하지요. 이러니까 영화가 좋아도 그 영화가 흥행을 할 가능성은 거의 없어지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 영화 같은 경우에 이 독립영화라고 볼 수 있는 예술영화가, 독립예술영화가 백이십일 편이나 작년에 개봉되었는데, 여기에 이제 실제로 이 영화 백이십일 편을 본 관객 수가 이백팔십구만이에요. 그러면 평균적으로 따지면 이, 삼만 명도 안 들어갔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유관순 문제를 다룬 항거 일 편이 이 독립영화의 사십 퍼센트를 봤어요. 백십육만 명이 봤어요. 반일운동에 편성해서 정치적으로 본 거죠. 그럼 이거 빼고 나면 실제적으로 만 명 안팎이 봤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벌새가 십사만 사천 명, 윤희에게가 십일만 칠천 명, 뭐 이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한국 영화가 예술 영화나 독립 영화가 거의 존재할 수가 없고, 홍상수 감독도 돈을 구하지 못해서 사실상으로 뭐 거의 몇억, 이삼억 단위의 돈을 가지고 제작비로 영화를 찍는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지경이니 한국 영화가 지금 이렇게 블록버스터 형식으로 백억, 백오십억 이런 제작비들을 투입하면서 가는 부분이 거의 도박 노름판처럼 되어가서 그 속에서 정말로 그 제작비가 다 투입되는가, 아니면 제작비라고 하고는 영화의 제작사들을 많이 세워서 그 속에서 돈을 빼먹는가 하는 문제도 지금쯤은 정부가 신경을 써야 될 시점이다.
몇 년 전에 영화계에서 이 바지 회사를 맡아주는 한 사람이 한국의 주요한 배급사의 문제를 저한테 고발하러 왔었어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자기 회사를 세워가지고 자기 회사 이름으로 영화 제작을 하면서 자기들은 실제 관여하지도 않는데, 그래서 비용을 갖다가 허위로 잡아가지고 상당한 비용을 빼돌리고 있다. 마케팅 비용도 빼돌리고 제작 비용도 빼돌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실제로 영화 제작비가 백오십억 들어간다 하면 백억도 쓰지 않는다. 근데 그 나머지 돈들이 다 이렇게 비자금으로 사라진다. 이런 결론이 났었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을 보면서요, 한국 영화가 이런 풍토로 가면 과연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점점 한국 영화의 수준이요, 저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카데미상을 봉준호가 기생충으로 받았니 어쩌니 하지만은 한국 영화 전반적인 수준은 매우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살아있다 반도 같은 좀비 영화가 이 코로나 와중에서 영화 부흥을 알리면서 지금 이백만에 접근해 가고 있는데, 영화의 수준은 형편없다라는 이야기들이 파다해요. 네이버 평점을 봐도 칠 점 됩니다. 실제로는 그것보다 훨씬 못하겠죠. 거기에는 주로 이제 이 자극적인 댓글들도 많이 붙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국 영화, 영화가 투기판이 되고 또 거대한 제작비의 그 행방이 좀 의문스럽게 되면서 영화가 창투 등에서 돈을 끌어들이고, 그러면서 그걸 갖다 대형 배급사가 이제 그걸 배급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영화 제작비에 대해서는 어떻게 쓰여지는지 잘 알지도 못한다. 그런 과정에서 영화 현장에서 표준 계약 약관을 쓴다고 하지만 여전히 많은 영화의 스태프들은 제대로 자신의 임금을 받지 못하고 또 턱없이 낮은 저임금으로 또 그리고 이 고된 노동으로 시달리면서 그들은 그야말로 영화의 이 열정 페이를 하는 사람들이 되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영화의 성공은 감독과 주연 배우 그리고 제작사, 장, 이 투자사 등의 지금 성공이고, 영화를 열정으로 이렇게 만들고 싶어 해서 참여하는 수많은 스태프과 조연 등은 그 영화에 그야말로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는 착취의 대상이 된다. 자, 이런 부분 속에서 이 한국 영화 제작비 거품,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앞으로 한국 영화가 반짝하고 어느 순간부터 외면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질적으로도 지금 점점 떨어져 가고 있고, 또 영화가 기본적인 스토리의 개연성이나 감동을 줄 수 있는 정서적인 요소도 갖추지 못한 채 그래픽으로 거의 떡칠을 하면서 대중들에게 이 홍보, 즉 낚시를 통해 가지고 대중들을 오게 만들고, 또 어쨌든 제작사나 배급사가 자기 이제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자기가 투자한 영화는 어쨌든 흥행을 시켜야 된다고 극장의 좌석 점유율을 높여서 억지로 보게 만드는, 그리고 또 그런 것과 연관된 지금 이 기레기 기자들이 그 영화의 평을 갖다가 조작하고 이렇게 해서 이 관객들을 이렇게 호리는 이런 일들이 지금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영화의 커진 외형, 저는 우려할 부분이 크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한국보다 인구가 훨씬 많아도요, 일 년에 오백만 영화 하나 나오기 어렵습니다. 저는 영화가, 프랑스 영화가 한국보다 훨씬 선진적인데요. 이런 프랑스에서 오백만 영화가 나오면 난리가 납니다. 대박이라고요. 그런데 한국에는 천만 영화가 일 년에 다섯 개씩 나온다. 자, 이것이 정상적인 상황인지 우리가 좀 제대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한국에는 영화를 그야말로 상품으로만 바라보는 것 아니냐. 영화는 상품 이상의 예술적 성격도 있다. 근데 지금 한국 영화의 제작 구조의 예술적 성격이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기생충으로 봉준호가 아카데미상을 받지만은 기생충의 영화의 제작에 참여한 사람들은 과연 제대로 된 대우를 받았고 그것이 한국 영화 전체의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하는 의문들을 우리가 지금쯤은 생각해 봐야 될 때라고 봅니다. 자, 오늘 황셰프의 요리교실 일, 이 부로 나누어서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